이번에 몸풀기 미션에서 1등 하신 분에게는 특별한 혜택이 있는데 가마를 타셔서 다음 장소로 이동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들어보자.
앞에 들어봐요.
자, 하나, 둘, 셋. 자, 내려, 내려.
가벼운데?
나 1등 하고 싶어졌어.
우리 그럼 4명 한 명씩 들어.
그래, 그래.
하나,
둘, 셋. 우와.
와, 큰일 났다.
와, 큰일 났다, 진짜.
와, 나 타고 싶어졌어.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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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와.
진영이 형 1등 하면 사고야.
뭐 해요? 뭐 하면 돼요?
어떤 미션입니까?
어떤 미션이에요?
남매분들의 이제 순발력을 볼 수 있는 미션입니다.
아, 떨려.
아, 빨리, 빨리, 빨리.
아, 떨려, 떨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오, 나 떨려, 떨려. 장난 아니야. 이거 생각보다 빨리 넘어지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꼴찌다! 민경 언니 꼴찌야!
나는 내가 패배를 인정하겠습니다.
네. 아, 오케이.
내가 못 잡았으니까. 집중하세요. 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해나.
해나 진짜 승부욕 있어.
최대한 우리가 안 걸렸으면 하는 사람이어야 되거든. 힘내주세요.
네.
꼭 1등 하셔야 돼요.
무조건입니다.
꼭 1등 해야 돼, 너네. 안 돼, 진영이가 1등 하면. 제가 언제 할지 몰라요. 집중해야 돼요.
네.
알았지?
네.
갑니다. 근데 화가 많이 났어요?
아, 떨려. 집중. 나 집중 좀 할게, 집중.
아, 나 진짜.
네.
아,
하나, 둘, 셋! 와! 하나, 둘, 셋!
똑바로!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넓혀, 넓혀.
죄송한데요. 아무리 소리가 안 들어가도 입으로 하면 안 돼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와. 자, 세 명이 좁혀졌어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나 한번 해볼게, 하나, 둘, 셋.
오케이, 오케이.
하고 싶어, 우리 막둥이?
진짜 하고 싶어요.
우리 하고 싶어, 우리 막둥이?
진짜 하고 싶어요.
우리 막둥이
하나, 둘, 셋! 꼭 하고 싶어요.
뭐라고요?
할래요.
뭘 하고 싶어요?
이거요.
이거 뭐예요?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하게 해줄게요.
고맙습니다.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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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괜찮아? 와, 이제 두 명이 남았어. 결승전이거든, 결승전.
네.
드는 입장으로서는 은실이, 그치.
은실이가 낫지. 그치?
은실이가
저만 믿으세요.
아무도 나를 응원하지 않네요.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하는 거라고.
하나, 둘, 셋 하면 하는 거예요.
하는 거라고.
아니, 아까 셋 하면 하는 거라는 거야. 이거 하지 마.
하나, 둘.
집중 끝까지.
한국인 말은 끝까지 들어야 돼.
오케이.
하나, 둘, 셋.
우와!
하나, 둘.
우와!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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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하나, 둘, 셋.
이쪽. 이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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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자, 준비, 준비. 하나, 둘, 셋.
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야, 이 바보야!
나 지금까지 아무것도 1등 못했어.
진짜?
한 번도 1등 못했어, 나 지금까지. 진짜야.
진짜로? 이제 1등 했어!
난 골든 티켓도 없고, 나 지금까지 1등 한 번도 못했다, 진짜.
아, 축하했습니다. 아, 축하.